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그 더홀릭 펍 유저 서광민이라고 합니다.
음. 지금 참가 보니까 직장 동료형의 권유로 <laughs> 하게 됐다고.
제가 이제 운동했었는데 그 이제 네네.
아, 운동이요? 응.
저희 같이 운동하는 형이 이제 펍 가자 해가지고 홀덤 그때 이제 다니면서 배우게 됐죠.
응. 응. 혹시 성향이 좀 어떻게 되세요?
저요?
응.
저 매우 타이트합니다.
타이트하다고요? 그럼 저 완전 루즈하게 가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이거 보니까 뭐 채여니즘 딜링을 보셨다고 하신, 하는데 뭐 딜러도 하고 계신 거예요?
아, 네네. 아니, 아니요. 딜러 하는 건 아니고 한번 배워보고 싶어가지고요.
응. 아, 배워보고 싶어서?
네, 배워보고 싶어서 그 셔플은 이제 제가 좀 할 줄 아는데,
응. 아, 시- 아니, 셔플 할 줄 알면은 잘하는 건데?
어, 근데 그 피칭이 되게 어렵더라고요.
이거 이번에 제가 이기면 한 삼 개월 동안 스승님이라 부르세요?
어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 뭐야, 스냅콜.
아, 어, 아, 이래서 영상이
<laughs> 콜? 안 되지. 그럼 후드로 맞아요, 저한테. 뭐야? 찹인가?
찹이라고요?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캐 오픈해주세요.
음,
알았죠? 영상을 위해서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짱나! 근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네. 저 스물여덟이에요, 올해.
스물여덟?
네.
여덟?
여덟, 여덟.
오빠네. 그럼 혼줄 내줘야지. 저 방금 한 판 하고 왔거든요.
아, 이 오십 배팅은 뭐죠? 네, 이겼어요?
졌죠?
어, 뭐지?
아, 뭐가 떴지롱! <laughs> 타이트하다면서요.
좀 많이 타이트해요, 제가. 오, 오. 아, 블러핑으로 가십니까?
하, 인정.
뭐 인정인데? <laughs>
인정, 인정.
뭐 인정? 뭐 인정? <laughs>
들어오세요, 빨리.
제가 동생이거든요? 저한테 지금 누나라 부르세요?
왜요?
제가 한 수 알려드려야 되니까.
이기면 그럴게요.
이기면 오빠죠. <laughs>
저 이기시면 누나라 부를게요, 제가.
그건 너무 당연한 얘기라. 아, 없잖아! 없잖아!
음,
팔텐 이런 걸로 치지 마요.
들어오세요, 빨리.
아, 진짜 궁금하다. 아, 진짜 카드가. <laughs>
아, 너무 좋구나.
아, 스트레스 받아.
Please, no!
<laughs>
책이 어딨어? 책임 맞아야지.
아,
조심하세요. 뭐야. 지금, 지금 광민님은 기회에 눌렸어요.
와, 갑자기 공격적이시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인정. 와,
패가 안 좋아서 죽은 거예요?
음,
콜이 어딨어.
스냅콜.
왜? 왜 스냅콜이야?
책임지세요, 빨리, 레이즈. 음,
조심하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혼나요?
아, 말렸다.
<laughs>
Please, no!
와, 진짜 딜러가 카드를 너무 잘 준다.
확인.
아, 콜. 아니, 폴드 할 건데. <laughs>
음.
카드 뭔데요?
<laughs> 어, 아, 안 보여줘.
뭐였어? 아, 정말.
안 보여지네요. 아, 보여주고 싶었는데. 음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이 냄새 나는데. 없잖아.
음, 와, 꿍 있었네? 음. <laughs>
<laughs> 뭐야? 올인이야? 아이 콜 콜! <laughs> 광민님, 누나예요 저.
네. 오케이. 아, 고생했어요.
감사해요.
고생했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
네.